60대 건강관리 종합 가이드 과학적 근거로 밝혀진 건강한 노년의 비밀. 안녕하세요. 오늘은 60대 여러분을 위한 과학적 근거 기반의 건강관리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2024년 최신 국제의학 연구들이 밝혀낸 놀라운 사실들을 통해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건강한 노년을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1. 만성질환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 혈압 관리의 혁신적 발견. 2024년 유럽심장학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60대의 혈압 목표치가 기존 14,090에서 120-1만 2970-89 mmHg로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STEP 연구에서 이 새로운 목표치를 달성한 60대 이상 참가자들의 심혈관 질환 위험이 25%나 감소했다는 점입니다. 당뇨 관리의 개인화 전략. 미국 당뇨병학회 2024년 가이드라인은 60대 당뇨 환자를 세 그룹으로 분류합니다. 건강한 그룹 적극적 혈당 조절 HbA1c 7% 미만, 노인성 그룹 개별화된 목표 설정, 심혈관 그룹 안전 우선의 관리. 중요한 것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춘 맞춤형 치료가 합병증을 현저히 줄인다는 점입니다. 실천 방법. 가정용 혈압계로 주 3회 이상 측정 기록. 당뇨 환자는 연속 혈당 측정기 활용 고려. 정기적인 전문의 상담으로 치료 목표 조정. 2. 근골격계 건강 노화를 늦추는 핵심 골다공증 예방의 과학적 접근. 2024년 캐나다 골다공증 가이드라인은 남성 골다공증에 새롭게 주목했습니다. 남성의 골절 후 예후가 여성보다 더 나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핵심 영양소 조합. 비타민 D 2000 IU, 칼슘 1200mg 1일 섭취, 마그네슘 400mg 추가 뼈 형성 촉진. 관절염 관리의 새로운 발견. 2024년 관절염 연구에서 운동이 약물보다 효과적이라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중 운동 관절 부담 최소화하면서 근력 강화, 태극권 균형 감각 향상과 낙상 위험 40% 감소, 근력 운동 주 2-3회 중강도로 실시. 혁신적 발견 운동의 항염 효과. 최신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운동이 관절 내 염증 수치를 40% 감소시키며 이는 항염제와 유사한 효과를 보입니다. 3. 심혈관 건강 생명을 지키는 방패. 콜레스테롤 관리의 새로운 기준. 2024년 메타 분석 결과 60대 이상에서 LDL 콜레스테롤 70 mgdl 미만 유지 시 심근경색 위험 35% 감소, 뇌졸중 위험 28% 감소. 스타틴의 놀라운 부가 효과. 최신 연구에서 스타틴이 단순한 콜레스테롤 저하제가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인지기능 보호 효과, 항염 작용으로 전신 건강 개선, 근감소증 예방 효과, 생활습관의 과학적 검증, 지중해식 식단 올리브오일, 견과류, 생선 중심, 간헐적 단식 주 2일, 500-600칼로리 제한, 유산소 운동 주 150분, 최대 심박수 60-70% 강도. 4. 뇌 건강과 치매 예방인지 예비력 구축, 치매 예방의 40% 법칙. 2024년 랜셋 치매위원회 보고서는 치매 위험의 40%가 수정 가능한 요인이라고 발표했습니다. 12가지 핵심 위험 요인. 난청 보청기 사용으로 19% 위험 감소. 사회적 고립 주 3회 이상 사회활동. 신체 활동 부족 주 150분 유산소 운동. 흡연, 과음, 고혈압, 당뇨, 비만. 뇌훈련의 과학적 효과. 독일 연구팀이 개발한 고사카그니션 시스템을 6주간 사용한 결과 경도인지장애 환자의 70%가 정상 수준으로 회복. 기억력 테스트 점수 35% 향상. 실천 가능한 뇌건강 전략. 이중과제 훈련 걸으면서 암산하기. 새로운 기술 학습 스마트폰, 컴퓨터 활용. 사회적 활동 동호회, 봉사활동 참여. 독서와 퍼즐 1일 30분 이상. 5. 영양과 보충제 노화를 늦추는 분자 수준의 접근. 텔로미어 보호의 혁신적 발견. 2025년 하버드 의대 VITAL 연구에서 비타민 D가 생물학적 노화를 3년 늦춘다는 놀라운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비타민 D의 과학적 효과. 텔로미어 단축 억제 세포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감염 위험 20% 감소. 근육량 보존 낙상 위험 10% 감소. 오메가-3의 항노화 효과. DO-HEALTH 연구 결과 RG 오메가-3일질 섭취 시 생물학적 나이 3-4개월 젊어짐. 비타민 D 운동과 함께 C 효과 극대화. 프로바이오틱스의 놀라운 발견. 2024년 스페인 연구에서 프로바이오틱스 비타민 D 조합이 생물학적 나이 평균 11년 감소, 면역세포 활성도 50% 증가, 염증 수치 40% 감소. 과학적 보충제 가이드. 비타민 D3 2000 IU1, 오메가-3일질 EPA DHA, 프로바이오틱스 100억 CFU 이상, 마그네슘 400mg, 비타민 B12 특히 식물성 식단자. 6. 수면과 스트레스 회복의 과학. 수면의 뇌 청소 기능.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7-8시간 깊은 잠이 뇌에서 독성 단백질 제거, 알츠하이머 예방, 기억 정리와 학습 능력 향상, 면역력 재충전, 스트레스 관리의 과학적 접근.
명상 1일 20분, 텔로미어 길이 증가. 요가 주 3회, 코르티솔 수치 30% 감소. 자연 노출 주 2시간, 우울감 50% 감소. 결론, 통합적 건강관리 전략. 60대 건강관리는 단순한 질병 치료를 넘어 적극적인 노화 방지입니다. 과학이 증명한 5가지 핵심 전략. 개인 맞춤형 만성질환 관리, 운동과 영양의 시너지 효과, 예방적 보충제 활용, 사회적 연결과 뇌활동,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과학이 보장하는 건강한 100세 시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처 2024-2025년 국제의학저널 랜셋, 네이처, JAMA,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 European Heart Journal 등 최신 연구 결과 종합하였습니다.